생각이 들어서 어, 꾸준하게 했던 그런 부분.
네.
뭐 특별하게 막 제가 엄청난 브랜드가 있는 사람이고 그러면은 어, 이미 팬층이 형성이 돼 있었기 때문에 단시간에 될 수가 있었는데 그게 아니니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꾸준함이 답이더라고요.
음, 네. 음, 네.
그냥 꾸준하게 그냥 하는 거 그렇게 진행하고 있어요.
아, 네. 네.
아직 수익화가 뭐 엄청난 큰 돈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되게 의미가 있더라고요.
네. 네네. 아, 그러시구나. 어, 그렇게 유튜브 찍, 찍으시는 게 힘들지 않으세요?
네.
주말 없이 좀 일하시는 것 같은데, 좀 힘드신, 네.
아, 처음에는 이제 제가 예전에 우스갯 얘기로 비정상이기 때문에 정상이다.
네.
그러니까 어떤 거에 있어서 좀 평범함을 계속 추구를 하다 보면은 그 평범이라는 게 거꾸로 안 좋은 케이스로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내가 어떤 걸 원하는 걸 위해서는 어, 목표에 대한 몰입, 뭐 어떤 걸 성취하기 위한 몰입, 그리고 끝내서 충분하게 휴식을 하자.
음, 음,
그래서 지금 이제 백 일을 하면 습관이 된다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 영상 찍고 편집하는 거를 한 백 일 정도만 하자.
아, 네.
습관이 되게끔.
음,
그리고 나서 이제 수익화가 되니까, 어, 그 다음에 페이스 조절하면서, 음, 그렇게 이제 하는 거죠.
네. 음,
우선 백 일 습관 만들기 그런 거예요.
어, 대단, 네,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.
백 일 동안 습관 만들기.